이제 우리는 인공지능에게 몸을 부여하는 순간에 도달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진화가 아니라 새로운 생명 형태의 탄생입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사람처럼 보고 듣고 판단하고 움직이며 그 움직임을 배우는 곳이 바로 NVIDIA Omniverse Sim입니다. 중력, 마찰, 촉감, 관절의 움직임까지 현실 그대로 복제된 공간에서 에이아이는 현실에서는 수만 번 걸려야 배울 걸 시뮬레이션 안에선 수백만 번, 동시에 더 빠르게 배웁니다. 이렇게 훈련된 휴머노이드는 공장에서 일하고 병원에서 움직이고 일상에서 사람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이 휴머노이드를 만들고 훈련하는 인프라를 가진 회사는 단 하나. 그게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머릿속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움직이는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그 몸을 훈련시키는 플랫폼, 즉 휴머노이드 체육관을 지배하는 기업이 엔비디아입니다. 로봇이 많아질수록 엔비디아는 칩을 팔고 시뮬레이션을 팔고 물리 엔진을 팔며 가상세계에서 반복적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합니다. 이건 단순한 지피유 사업이 아닙니다. 에이아이의 몸과 뇌를 동시에 훈련시키는 인프라를 판매하는 구조. 그래서 우리는 말합니다. 이건 텐배거가 될 수밖에 없는 기업 구조입니다. 에이아이의 다음 진화는 움직이는 것이고 그 움직임이 일어나는 세계를 만든 기업, 그게 바로 엔비디아입니다.